예, 아반떼 엠디 이천십이 년 블루투스 pairing 방법, 예, 재능 기부하겠습니다. Setup, Main, Media, Audio, Pass, Phone. 예, 돌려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엔터는 예, 엔터. 예, Setup 밑에 하단부터 엔터 누르고 pair.
폰 이름을 말하세요.
엘지. 엘지.
계속 진행하시려면 예라고, 전 단계로 돌아가시려면 이전이라고, 음성인식을 종료하시려면 취소라고 말하세요.
이건 아무거나 씹으리면 돼요, 그냥. 핸드폰 꺼내보세요. 예.
등록을 준비 중입니다. 휴대폰 등록 방법에 따라 인증번호를 입력하세요. 인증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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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
도, 돌려주는 거. 기다려보세요. 인식했죠? 맨 위에 거. Input device. 예, 눌러세요. 맨 아래 거. 키보드, 마우스. 뭐야. 차에 왜 이렇게 많아, 블루투스 기계가? 다시 한번 해볼까? 음, 오디오 눌러요. 어. Audio device, 아반떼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빵빵빵빵 눌러요. 예.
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.
저 끝나고 확인해 봐야죠. 또 한번.
연결되었습니다.
여기 와서 한번 볼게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거, 이거.
아, 이거, 이거 하고 계시는 거예요? 지금?
네, 예.
음.
잠깐만요. 이거, 여기 뭐지? 각하라고 있어, 각하.
눌러요?
예, 각하.
아, 왜 자꾸 구독을 눌러?
예. 예, 한 번만, 예.
미쳐, 미쳐버려.
한번 확인해 볼게요.
바로 어, 나, 나오는 거죠? 이렇게.
예, 여기서 이제 또 누르면, 억스를 두 번 누르면 이제 바뀝니다. 폰으로. 볼륨 키워보실래요?
총리, 민정수석, 여당 당대표,
어우.
예.
영부인 친구를 경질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?
각하티비. 구독, 힘있게 구독해주세요. 각하티비요. 각하, 석방되시면 합니다.
정세균 총리의 최근 행보는 문제 부분과 주변 사람들의 경제 개념을 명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각하. 각하 사랑합니다. 이명박 각하.
몇몇 장면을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 가게에 사람들이 많지만 경제